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4차 유행이 본격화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 건강과 또 방역에 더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나 1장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깊이 잠든 선지자입니다. 먼저 요나 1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제주도에 가면 도깨비 도로라는 곳이 있죠. 차를 그냥 세워두면 차가 오르막으로 막 올라간다고 합니다. 페트병 같은 걸 굴리면 오르막으로 막 굴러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도깨비 도로죠. 사실은 그 오르막처럼 보이는 쪽이 오르막이 아니라 내리막인 거죠. 주변 지형이나 여러 사물들 때문에 그쪽이 내리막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오르막이고, 오르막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리막, 착시를 일으키는 그런 지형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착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삶에도 착시를 경험할 수 있어요. 요나의 삶에 이런 착시 현상이 나타납니다. 요나 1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니느웨에 가서 심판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들려왔지만 요나는 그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인 다시스로 가려고 하게 되죠. 니느웨는 내륙으로 북동쪽에 있는 도시인데 그 반대쪽 남서쪽으로 다시스 바다 쪽으로 요나는 가고 있습니다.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먼저 항구 도시인 욥바에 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욥바로 간 거죠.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그랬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요. 사실 고대에는 배편을 그렇게 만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몇 달씩 항구에 머물면서 내가 어디로 가려고 한다고 어디로 가는 배가 있는지를 수소문하고 그렇게 해서 배편이 마련되면 그 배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배가 뭐 늘 배편이 늘 있고 예약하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욥바로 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배를 탑니다. 야, 잘 풀리는구나. 잘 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지 않았겠습니까? 일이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3절 말씀에 놀라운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요나는 욥바로 내려갔어요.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갑니다. 욥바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사마리아나 보통 산지에 건설된 그 고대 도시들보다 낮은 지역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욥바로 내려간 것이죠. 또 3절 마지막에는 그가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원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배에 내렸더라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배에 내렸다. 우리말은 배에 오른다 이렇게 말합니다. 승선한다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히브리어는 배를 탄다고 할 때 배에 내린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사실 선착장보다 배가 더 낫습니다. 육지보다 바다가 더 낫죠. 그래서 배에 내린다라는 표현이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표현이 또 반복됩니다. 1장 5절에 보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배 밑층으로 내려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일이 잘 풀려가는 것처럼 보이고 마침 배가 준비되어 있고 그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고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매우 큰 문제가 그의 삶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리막길 인생입니다.
이것은 요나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에 그 북이스라엘의 상황과도 유사합니다. 요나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시대 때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상당히 강했던 때였어요. 영토를 확장해서 솔로몬 통치 시기에 맞먹는 영토를 갖게 됩니다. 가장 넓었던 시대와 거의 맞먹는 영토를 갖게 돼요. 열왕기에 보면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기를 땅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선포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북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전혀 달랐습니다. 여로보암 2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다고 열왕기는 평가합니다. 비슷한 시기 북이스라엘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호세아나 아모스 같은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그 죄악을 매우 신랄하게 비판하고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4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차 있다고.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과 피가 피를 잇는 이 죄악이 그 이스라엘 가운데 가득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토는 확장되는 거죠. 겉으로 보기엔 일이 계속 잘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이게 사실 더 안 좋은 거죠. 내가 잘 안 되면 왜 잘 안 될까? 뭐가 문제일까? 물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되는 것처럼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 없는 것이 아닌 거죠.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가 이렇게 깊은 영적인 침체 속으로 들어가고 그의 인생이 계속 내리막길로 내려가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이겠습니까? 1장 3절에 보면 내려간다라는 말이 반복되는데 그와 함께 반복되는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라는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장 10절에도 보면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고 있다고 그 뱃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요나의 태도, 그의 그 마음의 작용에 원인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이 내려가는 원인이 거기에 있어요. 그의 삶의 방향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고 하나님을 등지고 있습니다.
내 삶에 지금 문제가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단하는 기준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 빛을 늘 경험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그 얼굴에 비치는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판단 기준인 것입니다. 주변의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그것을 보고 아, 일이 잘 되는구나, 괜찮구나, 그렇게 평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표현하는 것이죠. 민수기 6장 몇 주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얼굴, 그것이 갖는 그 느낌을 아시겠죠? 은혜와 평강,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부어주시는 그 풍성한 삶과 그 복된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지금 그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고 그로부터 베풀어지는 그 은혜와 평강을 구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하는데, 그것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을 그는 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인 만남과 그 교제가 지금 단절되어 있는 것입니다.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인생은 내려가는 것입니다. 인생 내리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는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그 방향과 반대로 갑니다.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갑니다. 이미 내리막길에 접어들었어요. 그리고 그 내리막을 향해서 정신없이 치닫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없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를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보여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떠한가? 인생 내리막길 아니십니까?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있지 않으세요? 겉으로 보기에는 큰 문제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일이 잘 되는 듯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안심하면 안 됩니다. 안심할 수 없습니다. 더 잘 살펴봐야 되는 거죠. 내 삶을 더 잘 살펴봐야 됩니다. 뭘 살펴봐야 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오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나에게 와닿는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정말 풍성한가? 막혀있지 않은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깊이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배 밑층까지 내려간 이 요나, 그는 거기에서도 또 더 내려갑니다. 계속 내려가요. 그의 추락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깊은 잠 속으로 내려가는 거죠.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요나의 이 잠은 그냥 잠이 아니죠. 피곤해서 밤에 이렇게 푹 자는 그런 잠, 세상 모르고 자는 그런 잠이 아닙니다. 폭풍이 지금 불어와서 배가 거의 깨질 지경이 되고 선장과 선원들이 막 아우성을 치면서 거기 있는 물건들을 버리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데 그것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알지도 못하고 자고 있는 선지자. 그것은 그냥 잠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잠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그가 깊은 잠에 빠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는 사명에 눈 감고 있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그 말씀이 그에게 들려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이 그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사명에 눈 감고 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의 그 고통과 필요, 그 아우성에 눈을 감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폭풍 속에서 두려워하고 부르짖고 그들의 신을 향해서 소리 지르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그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사람들의 그 필요와 고통과 아우성에 눈을 감습니다. 그는 기도 요청에 눈을 감습니다. 선장이 그를 깨우면서 하나님께 구해라. 네가 기도해라. 그렇지만 그는 기도하지 않아요. 영적인 깊은 잠에 빠진 그는 기도할 마음이 없습니다. 기도할 영적인 이 민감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영적인 감각이 없어요. 영적인 능력이 없어요. 그러면 그 배에 함께 타고 있는 사람들은 소망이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를 깨우면서 그가 누구인지 뭘 하는 사람인지 묻습니다. 그러자 그가 이렇게 대답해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그 여호와를 내가 경외한다. 그렇게 말해요. 스스로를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그의 삶 속에 깊이 고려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그는 살지 않습니다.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죠. 오히려 1장 16절에 가면 뱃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요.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배에 함께 타고 있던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방인 이 뱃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말 속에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오해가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잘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보고 있지 않아요. 그저 막연하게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전혀 거리가 먼 것입니다. 이런 요나가 더 비참한 상태에까지 내려갑니다. 어떤 상태일까요? 이방인들에게 책망을 받는 상태에까지 내려가는 거죠. 선장이 요나를 꾸짖습니다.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네가 왜 자고 있느냐? 왜 잠들어 있느냐? 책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하나님의 도를 가르쳐야 할 그 선지자가 지금 이방인으로부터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휴 마틴이라는 목사님이 요나서 말씀을 설교하면서 세상이 교회를 꾸짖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다고 합니다. 참 뼈아픈 제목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교회를 꾸짖다. 이 설교에서 그 목사님은 요나는 꾸짖음을 들어 마땅하고 오늘날의 교회도 같은 꾸짖음을 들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같은 꾸짖음을 들어야 한다. 사명을 잃고 사랑을 잃고 주변 사람들의 고통에 눈 감는 교회는 세상의 책망을 듣게 됩니다. 비난을 받게 됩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밖에 버려져 그 사람들의 발에 밟힐 뿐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발에 밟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요나 선지자가 겉으로 보기에는 이스라엘의 번영을 예언하고 다시스로 가고자 한 계획이 잘 진행되는 것 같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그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영적인 무감각과 무능력 속에 있고 사명에 눈 감고 주변 사람들의 고통에 무관심하고 냉담하고 눈 감고 마침내는 사람들의 그 책망을 받는 지경에 이르는 것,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의 교회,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화상이기도 요나는 우리의 거울인 것입니다. 요나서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를 봅니다. 그래서 예전에 선배 목사님들께서 요나를, 그죠? 요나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누구라고요? 나죠, 나. 한번 해보시고 요나, 나입니다. 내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코로나 상황 속의 교회가 지금 세상의 비난과 책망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오해나 근거 없는 비난만이 아니죠. 교회가 우리 사회의 공동의 그 유익과 안전에 눈 감고 이웃과 사회를 보호하는 일에 눈을 감고 교회의 그 이익만을 추구하는 집단으로 세상에 보여지게 될 때에 세상은 교회를 더 이상 신뢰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신뢰 지수가 점점점 떨어집니다. 신뢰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세상이 복음을 보고 하나님을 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초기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오해와 비난을 받았어요. 근거 없는 비판을 받았어요. 식인 풍습을 갖고 있다든가 근친상간을 행한다든가 그런 막 비난들을, 사실이 아닌 그런 비난들을 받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박해를 받았죠. 그렇지만 전염병이 유럽 사회를 휩쓸고 지나갈 때에 서로 돕고 아픈 사람들을 헌신적으로 돌보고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다른 사람을 돌보는 그런 모습을 교회가 보여주었을 때에 교회가 이 세상의 역사 속에 견고하게 자리 잡고 사람들의 그 삶과 마음속에 뿌리를 내렸던 것을 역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공동의 유익을 구할 때에 교회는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세상 속에 사람들의 마음 속에 다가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기독교도 그랬죠. 우리 역사에 정말 어두운 시대, 소망 없던 그 시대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웁니다. 고아원을 세웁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버려진 그 사람 아이들을 불러서 양육하고 교육하고 했습니다. 일제에 저항하고 불의에 항거하고 사회와 우리 민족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가 헌신했어요. 고아와 과부, 가난한 사람들을 기꺼이 돌보았습니다. 그래서 짧은 그 100여 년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 사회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런 역사를 볼 때에 지금 우리가 세상의 꾸짖음을 듣고 있는 이 현실은 정말 뼈아픈 일입니다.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 사회의 유익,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더 헌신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웃과 사회의 유익을 구해야 합니다. 교회만의 유익을 구하고 부를 축적하고 그것을 물려주고 정직하지 않고 공정하지 않은 그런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선장이 요나를 깨우면서 하는 그 말 속에 오늘의 말씀의 결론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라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일어나야 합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영적인 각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명의 각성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이 뭔가? 사명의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는 교회, 기독교가 되어야 합니다. 이웃과 사회의 유익을 구해야 되죠. 더 공정하고 더 정의로워야 합니다. 고통받는 사람들의 편에 서야 합니다. 우리 시대가 공정을 요구하잖아요. 세상이 공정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공정을 요구하고 그것을 기대합니다. 특별히 교회를 향해서 더 공정할 것을 기대합니다. 교회 안의 문화와 의사결정 이런 것들이 공정하고 정의로워야 됩니다. 교회가 개교회나 기독교만의 이익을 위해서 봉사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우리 사회를 돌보고 그러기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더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의 각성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의 각성이 있어야 돼요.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때로 큰 대가를 지불해야 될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겠다는 결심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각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선장이 뭐라고 말하면 일어나서 내 하나님께 구하라, 기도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요청하고 있어요. 기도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폭풍을 만난 배와 같습니다. 깨지기 직전입니다. 난파 직전입니다. 죄로 넘쳐나는 이 우리 선거판을 우리가 보았잖아요. 마음이 참 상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못 살겠다고 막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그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서 꾸짖고 있습니다. 제발 깨어나라고, 일어나서 하나님께 좀 구하라고, 기도하라고, 사명을 회복하라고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깨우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교회가 다시 이 세상 속에서 영광스러운 교회 됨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 이후의 교회가 참 걱정입니다. 우리 모두가 걱정하고 있잖아요. 그런 그 마음을 나 자신을 일깨우는 것으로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사명을 깨우고, 말씀에 대한 내 마음을 깨우고, 기도를 깨우고, 회복하고, 일어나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들. 선장이 깨울 때에, 이 세상이 우리를 깨울 때에, 이 세상이 우리를 꾸짖고 책망할 때에 지금 깨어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서 하나님께 구합시다. 사명을 다시 일깨워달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달라고, 다시 기도에 힘을 달라고, 교회가 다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소금의 그 맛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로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